배 아프기 시작했어.
똥 싸.
이십 분 남았어.
똥 싸, 똥 싸.
안 나와.
자, 오늘은 서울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왜 왔죠? 촬영이 있어서 왔습니다. 촬영. 연기요.
연기하러 왔어요.
<laughs> 연기하러 왔어요.
<laughs> 제가 오늘 제가 오늘 거탑티비라고 시트콤을 찍으시는데 일본 바이저 역할로 조금만 나오거든요.
잘할 수 있나요?
근데 지금 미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제 네 시에 헤어 메이크업을 받는데 지금 삼십 분 전이거든요.
자신 있나요?
하, 지금 막 토할 것 같아요. 자기야, 어떡하지? 저기 매미 잡고 있는 소년이 부럽다. 제일 긴 대사가 엄청 걸려요, 자꾸.
그럼 계속 연습해야죠.
아니, 왜냐면은 이게 내가 원래 쓰는 일상생활 어, 일본어도 거의 안 쓰는데 회사의 바이저니까 어, 어쨌든 엄청 높은, 제일 높은 존댓말을 쓰는 거잖아요. 그걸 제가 안 쓴 지 몇 년 됐습니까? <laughs> 그래서 안 돼요. 그래도 역시나 내가 일본인이긴 한가 봐. 일본어가 기억하기는 쉽더라고. 안 나올 뿐이지.
아니, 뭐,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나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laughs>
뭘 밟아 죽인 거 아닌가요? 지금 벌레를?
범위 있던데.
거미 밟아 죽이면 안 돼요.
아, 불길하죠. <laughs> 아, 오늘 제발 원테이크로 됐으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긴장을 엄청 많이 하지만 할 때는 잘 되는 사람이라고. 될 때는 다 되죠. 아니.
난 잘 모르겠어.
네, 화이팅!
앉아서 쉬시면 돼요. 한국말 좀 하세요. 아, 네루 씨.
네네네, 맞아요.
내가 볼펜이라고 안 하시네. 보루펜이라고 하시네. 아니, 일본 분이시네. 네, 일본말 보루펜.
아, 저 모니터만 좀 뒤로 빼줘. 오케이.
오, 이,
자, 가볼까요? 네, 이번에 눌러서.
자, 계산할까요?
네, 갈게요.
자, 하이 롤.
오에 이에 일.
그러니까 액션 사인, 액션 사인 듣고.
네, 사인, 제가 사인 하면 간다. 액션. 자, 서서 하고 대사
아,
갈게요.
네. 테이크 삼.
액션!
인지를 한 두 번, 세 번 낸 것 같아요.
갑니다. 액션! 액션!
어, 드디어 끝났어요. 아홉 시. <laughs> 세 시 오십 분쯤에 갔는데.
어, 도착한 게 세 시 오십 분쯤이었어.
어, 아, 진짜. 근데 진짜 진짜 좋은 시간이었다, 그치? 이제 집으로 갑니다.
자, 재밌었다.
<laughs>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응. 어, 찍어, 찍어.
짜잔. 출연, 출연한 축하 기념으로 이거 하나 같이 마시는 거 아니야?
나 뭐, 내 건. 어, 그런가?
오늘 기분 좋은 날이니까 하나 꺼내와. 코카콜라 제로 정도는 하나는 마실 수 있잖아. 짠! 세 시간 반 정도를 카페에 있다가 약 일곱 시간 정도 있었죠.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하게 해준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시죠.
이런 기회를 주신 거탑티비 최정훈님과 송윤기 피디님한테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경험이었죠.
다른 분들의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에요.
맞아요. 정시연님과 같이 호흡을 맞췄잖아요.
엄청 친절하셨어요. 계속 같이 연습해주세요.
확실히 뭔가 이쪽 일을 많이 하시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음.
우리 처음에 대기실 갔을 때 김우창님 이분이 계셨거든. 저분이 푸른거탑에서 약간 높은 사람과 아랫사람 중간에 있는 역할로 해. 재미있는 역할이야 약간. 근데 실제로 뵈니까 되게 난 카리스마 있어 보이죠. 되게 점잖고, 어, 진짜 연예인 포스가 나왔어.
예, 아니 들어간 순간 연예인 오 아우라 나던데. 그래, 그래서 긴장했어.
젠틀한 느낌?
응, 응.
음. 그리고 나는 제일 의외였던 게 이 이용주님하고 정진웅님하고 김성원님 막 뭔가 이분들은 뭐 이 역할에서 되게 막 장난스럽고 까부는 역할이라고 해야 되나? 형 같은 느낌? 근데 실제로 보니까 역시 그 카리스마가 있는 것 같아, 배우들은.
그냥 앉아 계실 때는 그냥 카리스마 아우라가 있다가 그, 큐 하고 들어가니까 이게 진짜 얼굴 다 작으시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티비 같은 건 다 얼굴이 커 보이는 거.
진짜 얼굴 엄청 작으셨어.
그래서 말하고 싶은 거는 제 얼굴도 커, 크게 나올 거예요.
그게 결론이었구나.
실제로는 그렇게 안 크다는 걸
진짜 배우진 분들 모두 다 약간 친절하고, 최종훈님도 앉아있으니까 쉬고 있는데 말 걸어주시고.
처음에 첫 씬만 찍을 때 진짜 긴장했는데 말 걸어주시니까 좀 그래도 조금 풀리더라고.
음.
그냥 봐주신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음, 실수는 안 했잖아, 근데.
그냥 뭐 이 정도겠지. 아, 실수는 안 했는데.
그러니까 나는 원래 개그맨 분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진지한 그런 분위기는 생각 안 했거든. 스태프분들도 진짜 뛰어다니고 안 보이는 곳에서도 노력해주는 분들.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열한 시인데 집에 도착했잖아요. 또 거기는 또 계속 찍고 있으니까.
음.
오늘 얘기 듣기로는 새벽까지 계속 찍으신다고 하더라고. 푸른 거탑은 남자분들이 아마 대사수 좋아하는 그런 거였어. 근데 약간 이번에 나오는 이거는 직장 관련이다 보니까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면 다 약간 공감할 부분이 있지 않을까? 찍는 거 봤는데 근데 재밌을 것 같더라. 아직 어떤 플랫폼으로 나올지는 아직 확실하게 정하지 않았다고 하셔서.
제가 연기하는 모습을 보고 어떠셨어요?
잘 하던데 그래도?
아, 그래요?
처음이야 막 걸걸 떨었지만. 근데 일본어로 해서 좀 그나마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겠지. 일본은 솔직히 모르, 잘 모르잖아. 뉘앙스. 안 좋은지 괜찮은지. 이제 찍을 때 아무 소리 안 나니까 갑자기 소리가 뜩 끊기잖아? 그러면 여기가 싹 이렇게 된단 말이야. 머리도 확 이렇게 하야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마이크가 좋으니까 다른 소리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찍을 땐 조용하잖아 우리가.
진짜 저렇게 조용한 거를 난생 처음 느꼈어 나는.
와 진짜로. 그러니까 막 진짜 아무 소리가 안 나서 공기의 흐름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런 데에서 뭔가 한마디를 이렇게 말로 꺼내는 게 너무 무서운 거야.
그지.
뭔가 대기, 대기하고 있을 때는 되게 뭔가 어, 콰이어트 플레이스나 좀비 같은 데에서 진짜 중요한 게 숨어 있어야 됐더니 약간 이런 느낌인가?
응.
싶기도 하고.
어.
뭐, 왜 이렇게 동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뭐 이상한 상상하고 있었는데 혼자서. 난 그냥 에어컨도 못 켜고 이러니까 와 진짜 고생하시는구나 다들 이랬지. 저희가 처음에 출발할 때 밥을 먹고 그 다음에 뭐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배고픈지도 몰랐어. 근데 배고프다는 생각 없지 않았어 거의?
어, 배가 아팠어, 그냥.
있을걸?
어, 이제 여러분들 팁이 있어요. 긴장하면요, 쉬가 마려운 걸 참으면 돼요. 그러면은 방광 쪽에,
<laughs> 여러분 이 사람 말 듣지 마요. 이상한 소리 하는 거니까.
아니, 방광 쪽에 신경이 가면서 약간 긴장이 좀 덜 풀, 풀려, 풀려.
술 취했어 자기야? 자기 저거 안에다 술 넣어놨어? 왜 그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갑자기.
어, 나 옛- 옛날에 그 잭콕인가 그거 좋아했는데.
아 그리고 송영진님, 송영진님도 진짜 좀 그거 멋있었어 좀. 그 연기하실 때 표정이 진짜 다양하시다. 그 웃으실 때 너무 인자하셔.
음.
<laughs> 너무 인자하셔. 뭔가 아빠 미소? 아니, 뒤, 뒤풀이 먹방 하는 거 먹기만 하네 이 사람 말은 안 하고.
이렇게 긴장 안 한 게 너무 사 년은 지난 것 같은데? 삼 년 반? 그때도 자기가 있었어. 내가 면접 볼 때도 자기가 모서리에 있었어.
안 물어봤다 요다야.
그때 나랑 오늘 나랑 뭐가 더 긴장해 보였어? 뭐가?
오늘이 더 긴장해 보였지.
음, 정답.
오늘은 뭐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
근데 재밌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팔월 말 개봉?
<laughs> 그냥 주식회사 거탑.
주식회사 거탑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액션! 컷!